모두 성령의 찬송으로 큰 힘을 얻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먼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좀 목소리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좀 차분하게 말씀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디가 아픈 것은 아니고요. 제가 오늘 이 육이오 칠십삼 주년을 함께 맞이하면서 굉장히 거창한 제목을 뽑았잖아요. 교회와 국가, 하나님 나라. 그래서 사실 이 제목으로 뭔가를 말해야 된다면 논문 한 편, 소논문 한 편 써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워낙에 이 큰 주제를 붙들고 먼저 씨름을 하기 시작해서 이 주제를 다 이 짧은 시간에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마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 이 주제와 연결이 되어 있는 이 말씀을 이제 가지고 씨름을 했어요. 에, 수요일 날 제가 이 본문을 정하고 에, 목요일, 금요일 계속 묵상하고 쓰면서 보냈습니다만은 지난 밤에요. 아, 이 그래도 뭔가 하나 더 주십시오 하고 매달렸는데 그게 밤 그냥 앉아 있었는데요. 아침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밤을 꼬박 새워버리고 저희 관리 못하고 올라왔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구십삼 년부터 설교단에 섰는데 이제 삼십 년을 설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직도 이렇게 어렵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에서 지난 밤을 그냥 뭐 새야겠다 그러고 샌 것이 아니라 앉아있다 보니 아침이 와버렸는데요. 그냥 하루 새벽을 꼬박 갈아 넣어서 이 한 장을 가지고 올라왔다 생각해 주시고, 조금 목소리가 낮더라도 양해하시면서 그냥 이 사람이 이 말씀을 붙들고 어떤 씨름을 했으며 무엇을 찾았는가 좀 같이 귀 기울여 주시면 더할 수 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 이 책 잡으려 라고 하는 말 굉장히 그 흥미로운데요. 이 말이 딱 한 번, 여기에 딱 한 번 쓰였어요. 예, 다르게 보통 쓰는데 책 잡다 이런 표현은 딱 한 번 이 본문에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이 책 잡다라고 하는 말, 이 악류오 뭐 이런 표현인데요. 이 말이 본뜻이 뭔가 하면 사냥하다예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예수님 너무 싫어하고 적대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이 예수님의 말씀을 꼬투리로 사냥하려고 왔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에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보지 않고, 이런 뜻이죠. 선생님 아무것도 거리끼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선생님 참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며, 설령 선생님을 지금 대적하려고 온, 평상시에 항상 우리, 우리가 서로 적의 관계로 있는데 그래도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는 분인 줄 우리가 압니다. 그러니 우리의 무릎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어, 말을 건 겁니다. 그러니까 숨어있는 마음, 사냥하려고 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던 소문과 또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사용하여 예수님을 한껏 높여 올려드리면서 아주 예의와 격식이 갖추어진 방법으로 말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 본문 안에서 지금 읽어드린 이 구절은 실제 이 말씀의 핵심부와 별로 그렇게 조화되지 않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도 될 것 같은데 구태여 이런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은 다음에 그들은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이 등장했는데요. 이 두 팀은 전혀 만날 수 없는 적대적 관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리새파라고 하면 백성의 지지와 존경을 한 몸에 받으면서 합리적 율법주의, 율법을 엄수하기는 하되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율법을 적용할 수 있다고 가르쳤어요. 이거보다 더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자고 하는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바리새인은 백성들의 삶을 고려하고 형편을 고려해서 율법을 준수하라고 하되 조금 합리적으로 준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리새파 사람들 합리적 율법주의, 그리고 유대인들, 백성들을 특별히 아주 위하는, 예, 위하는, 유대인을 위하는 민족주의자, 애국주의자 그룹입니다. 이 그룹이. 반대로 헤롯 당원은 로마 제국의 비호 아래에서 권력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로서 실제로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바친 로마주의자들이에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냥 극명하게 갈린 겁니다. 바리새파는 민족주의자들이에요. 헤롯 당원은 로마주의자들이에요. 이들은 만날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을 사냥하는 일에 있어서는 원수도 손을 잡더라 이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장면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건 함정이었죠. 바치라 이렇게 말하면 바치라, 가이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쳐라, 우리 유대인들도 바쳐라 이렇게 말하면 애국주의자 그룹, 민족주의자 그룹인 바리새파 사람들이 고발할 거예요. 나라를 팔았다고요. 매국노라고요. 바치지 말라라고 말하면 헤롯 당원이 고발할 거예요. 로마 제국의 법을 따르지 않고 로마 황제에 거역했다고요. 그래서 이 로마 아니 헤롯 당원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같이 와서 예수님을 한껏 높여드리면서 동시에 물었던 이 질문은 함정이었죠. 사면 초가로 만들어 앞뒤로 출구를 막아버린 함정이었어요. 예. 그런 가운데에서 분명히 그들은 속으로 웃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 가면에 가려진 그 가려진 얼굴은 웃고 있었을 거예요. 예. 이제 네가 어떤 대답을 해도 너는 죽는다. 이 마음을 가지고 웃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십사 절에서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고 묻고 바로 이어지는 십오 절에서 또 한 번 이야기를 하죠. 또 한 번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채근하듯이, 자, 우리가 바칠까요? 말까요? 이렇게 다시 한번 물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는 가운데에서 이 십오 절에, 십사 절에 한번 질문해 놓고 십오 절에 한 번 더 바칠까요? 말까요? 라고 묻는 이 장면 속에서 아, 저에게는 어떤 간교하고 악마적인 힘이 보이더라고요. 먹잇감을 앞에 놓고 있는 야수가 침을 흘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한 번 묻고 또 한 번 물으면서 어서 대답하여 이, 이, 이 만들어 놓은 이 그물에 들어와라, 들어와라 그러고 당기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 하반절에서 주님이 대답하시죠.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여러분 여기서 이 외식하다라고 하는 말은 여러 의미가 담겨 있을 거예요. 일단은 이들이 사냥하려 와서 예수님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 웃는 얼굴을 하고, 뭐 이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들의 마음속을 이미 꿰뚫어 보고 계시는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나중에 우리가 조금 이 부분을 다룰 때 이야기할 것은 이들이 가이사에게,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고 묻는 이들이 이미, 이미 이 로마의 체제 하에서 자신의 삶을 영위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요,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째서 나를 시험합니까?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여주십시오. 계속 볼까요? 이 말씀을 십육, 십칠 절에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사실은 너무나 잘 알아서 쉽게 읽을 수 있는 말씀, 그러나 한 번만 더 생각하려고 들어, 들어가면 어려워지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매우 놀랍게 여겼더라. 자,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입니다. 예, 그렇죠. 놀라운 답변을 하셨어요. 예, 시공을 초월해서 어떤 질문에도, 어떤 유형의 질문으로 해, 말을 건네도 예, 답이 될 수 있는, 반론의 여지를 주지 않는 명대답을 하셨어요. 그래서 독일의 역사학자 랑케라고 하는 이는 이 말씀을 가리켜 이런 글을 써놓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하신 말씀들 가운데 이보다 더 중요하고 효과적인 말씀은 없다. 그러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이 말씀보다 더 효과적이고 훌륭한 말씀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인문학자가, 신학자가 아닙니다. 인문학자가, 인문학자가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구절은 세간의 사람들에게도 익숙한 구절입니다. 참으로 지혜롭고 상대를 꼼짝하지 못하게 하는 위엄과 권위와 말의 힘까지 갖추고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 구절을 해석하는 일은 어렵다고들 합니다. 두부 자르듯 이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답을 내놓을 수 없는 것이, 그리고 상당히 조심스럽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주석가들의 자신들의 주석에 꼭 덧붙여 놓는 말입니다. 뭔가 확신에 차면 이것이다 라고 해놓을 텐데 이렇게 써놓고 뒤에다 참 조심스러운 말씀이다. 신학사에서도요, 주님의 이 말씀에 대하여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 말씀이 지닌 미묘함과 미묘함 그리고 힘, 그로 인하여 뜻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제시한 사람이 사실은 많지 않다라고 쓰여 있어요.
이 말씀이 미묘하고 힘이 있어서 정확하게 이 말씀이 이런 뜻이라고 제시한 사람은 이천 년 기독교 신학사에서 많지 않다. 그리고 또 이렇게 쓰여 있네요. 아무나 그렇게 하는 것이, 그러니까 아무나 해석하는 것이 위험하기 때문이다. 아, 이 정도 가면은 이 말씀이 이제 밤을 새지 않을 수 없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또 오늘 우리들의 강단에서 육이오 주일을 맞이하면서 국가와 교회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품고 사는 우리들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의 일생에 한 번은 제대로 듣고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뜻을 알고 산다면 우리는 분명 이 말씀에 합하여 나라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시대도 사랑하고 또 우리 서로도 사랑하고 교회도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하나만 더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붙들고 있다가 날이 밝았어요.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에서는요, 여러분, 이 말씀을 두고서요, 국가의 요구에 응답하는 충성스러운 백성이 되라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는 가르침으로 해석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초기 그리스도 교회에서는 박해받던 그리스도 교회거든요. 그런 시절에, 암울하고 괴로웠던 시절에, 더 나아가서 공인을 받은 후에도 국가의 요구에 응답하는 충성스러운 백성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서라라는 가르침이었다. 그러나 그 후로, 그 후로 교회가 더욱 힘을 잡고 역사 속에서는 교회가 권력을 무릎 꿇리고 교회가 그 권력을 압도하던 시절도 있었잖아요. 그런 시절을 통과하면서 이 말씀이 다시 해석돼요. 어떻게 해석되는가 하면, 로마의 화폐에는 로마 황제의 형상이 새겨져 있으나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으니 로마 황제의 형상이 새겨져 있는 저것도 하나님의 것이요, 그, 그 데나리온을 세금으로 바치는 그대도 하나님의 것이요, 저기에 새겨진 로마 황제도 하나님의 것이요, 이렇게 해석을 해갑니다. 그래서 교회에 힘이 실리죠. 그래서 어떤 이는 그 시절에 예수님의 이 말씀이 황제의 머리를 내리치는 망치 같다라고도 해석을 해놓았어요. 덧붙여 놓았어요. 그리고 오늘날에는 이 현대 교회에서는 주님의 이 말씀이요, 앞에서 나왔잖아요. 국가의 힘을 실어주던 말씀으로 해석되기도 했고, 교회의 힘을 실어주는 말씀으로 해석되기도 했고, 오늘은 이 말씀이 국가와 교회의 분리를 설명하는 말씀으로도 사용된다는 겁니다. 정교 분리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놀라운, 그러니까 그 자체로 놀라운 말씀인 것 같아요. 어느 입장에서 이 말씀을 붙잡아도 자기를 위하여 주신 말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우리에게는 어려운 말씀이기도 하고요. 사실요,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사냥하러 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냥은요, 이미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시기 전에 그들의 실패로 끝납니다. 그 얘기 조금 할게요. 예수께서요, 데나리온을 가져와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가져왔거늘 이러잖아요. 거기에서 이미 이, 이 논, 이, 이 헤롯 당원과 바리새인의 의도는 끝나버려요. 유대인들은요, 어떤 형상도 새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도 못, 못 만들잖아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으로 인해서요, 다른 형상이 새겨져 있는 어떤 것도 소지할 수 없어요. 나아가서요, 그걸 성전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것은 더욱 불가해요. 우상숭배로 규정당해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라고 자랑했어요. 그들은 이 세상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통치자이시고 전 세계 모든 통치자들은 그 앞에 그 발등상 아래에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 데나리온은 우상 숭배가 이루어진 하나의 물질이기 때문에 이걸 소지하는 것도, 이걸 사용하는 것도, 이걸 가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것도 어불성설이에요. 불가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대화가 어디서 이루어지는 건가 하면요, 성전입니다. 예수님께서 데나리온을 가져와 보십시오 그랬더니 누군가가 자기 주머니에서 데나리온을 갖다 내놓은 거예요. 유대인이 말이에요. 그러니 이걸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묻는 그 자신은 이미 이 데나리온을 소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이 데나리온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성전으로 들어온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앞세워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이들의 의도는 이미 여기서 수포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단지 그렇게만 읽어야 될 것인가?
예수께서 그들의 외식함을 보시고라고 할 때 그것은 그들이 얼굴을 감추고 친절하게 말했던 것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서 거룩하게 살고 싶어도 로마 제국의 치하에서 이 데나리온을 갖고 있지 않고는 하루도 살 수 없는 현실 속에 놓여 있는 존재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현실을 부정할 수 없고 율법을 백 퍼센트 지켜낼 수 없으며 율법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요구에 응답할 수 없는 자신들의 현실을 감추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유대인들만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이야기로도 얼마든지 적용해 볼 수 있는 아, 그러한 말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겠습니다. 이미 논쟁은 끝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에 대하여 제가 오늘 새벽 아침까지 붙들고 있었고 또 여러분들께 꼭 나누어 드리고 싶은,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제가 주목한 건 바쳐라 하는 말씀이었어요. 바쳐라. 예, 저들이 주님에게 와서 질문했을 때 바칠까요 말까요? 이렇게 물었잖아요. 이때 이 사람들이 사용했던 말이 이 희랍어로 결국은, 결국은 그 언어 속에 있더라고요. 답이 언어 속에요. 예수께서 직접 사용하신 말씀 속에, 우리가 번역하여 읽는 말씀이 아니라 직접 하신 말씀 속에 그들이 바칠까요? 라고 물을 때 그 말이 뭔가 하면 디도미라는 말이에요. 디도미. 예, 여러분 이 단어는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의미만 기억해 주세요. 디도미라고 하는 말의 뜻은 뭐냐면요, 주다. 그런데 왜 줘야 되는가 하면 의무감으로 주다. 세금같이 내가 줘야 해서 주는 것. 내가 이건 주지 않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주는 것. 의무가 전제되어 있어요. 그래서 로, 이, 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물은 거예요. 이거 우리가 로마 제국 하에 살고 있으니까 이거 의무적으로 바쳐야 됩니까? 이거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우리가 어렵다고 제가 자꾸 그랬잖아요. 저는 예수님이 거기 계시, 거기 있는 사람들 앞에서 어렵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주석책을 뒤져야 해석될 그런 말씀 주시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대신에 예수님이 사용하신 단어가 달라요. 똑같이 디돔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긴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할 때 사용하신 말은 아포디돔이에요. 근데 이 아포디돔이라고 하는 말은요, 똑같이 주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어떤 의미가 더해지냐면 은혜에 보답하여 주다. 어떤 은혜를 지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것을 되갚아 줄 때 아포디돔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명답을 해주신 거예요. 어떻게 답을 해주셨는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가이사에게 은혜를 입으셨으면 가이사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은 그 은혜 입은 것을 가이사에게 바치십시오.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입은 그 은혜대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여기에 은혜라고 하는 말이 끼어 들어오니까, 아포라고 하는 이, 이 앞에 접두어가 붙으니까 이 말씀의 뜻이 완전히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주라고 하는 양분의 말씀이 아니라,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단 한 번도 로마 황제에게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산다는 것은 누구에게 말하지 않아도, 누가 물어보지 않아도 자신의 삶으로 나타나고 있었을 거예요. 주님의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에게 은혜, 은혜진 것이 있으면 하나님에게 은혜로 갚으시면 됩니다. 가이사에게 은혜 졌다고 생각하시면 가이사에게 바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무로 하는 것과 자원함으로 기쁘게 하는 것, 이 두 가지의 대비가 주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정치적 해석이나 어떤 신학적 해석이 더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를 준다고 할 때 그것이 세금이든 뭐든 상관없이, 주님은 조세제도에는 관심도 없으셔요. 주님에게는 국가와 교회 이분법적으로 구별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에게는 오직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모든 봉사와 우리의 사회적 참여와 우리가 선교하고 전도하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우리가 신앙하는 모든 이 삶의 내용 안에 들어있는 것은 의무감으로 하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받은 은혜에 응답함으로 하는 것인가라고 하는 결정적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쳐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사용하실 때 이 말씀 속에서도 역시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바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억지로 한 것이라면 거기에는 기쁨이 없을 것이고, 그 행동이 은혜로 하는 것이라면 거기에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누가 시켜서 한 일은 책임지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결단하여 한 일이라면 그것은 내가 책임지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바치십시오. 받으신 은혜 안에서 이런 귀한 뜻이 더해져 있어요. 데나리온을 가져오라.
저는 이렇게 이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 결국은 마음입니다. 결국은 마음이에요. 누가 시켰거나 법으로 정했거나 납세의 의무가 있어서가 아니라 결국 이 말씀 속에서도 마음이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다시 이야기해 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신앙의 행위들, 우리의 예배와 봉사와 헌신과 이 모든 것들이요, 여러분, 우리는 똑같이 데나리온을 사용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만 동시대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데나리온을 사용해 살아야 하는 그러한 삶의 자리에 서 있지만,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상응하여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님의 뜻을 섬기고 주님의 뜻을 행동으로 실천하는가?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바친 것이 될 것이고, 똑같은 것일지라도 여전히 납세의 의무처럼 내 삶에 해야 하는 일로서 행해진 것이라면 그것은 여전히 가이사의 흉상이 새겨져 있는 데나리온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국가는 세속 권력으로 서고 교회는 말씀으로 섭니다. 둘은 똑같이 현실 가운데에 서 있지만 국가는 세속 권력의 자리에서 이 현실 속에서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위한 책임을 감당하죠. 교회는 그 속에서 국가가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국가의 역할 속에 함께 참여는 합니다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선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고 있는 공동체로서 교회는 관점이 좀 다르죠. 현실로 현실을 보는 국가와 하나님의 말씀, 곧 비전으로 현실을 보는 교회는 관점이 달라요. 하여 교회는 여전히 세상 한가운데에 서 있고 국가를 위해 복무해야 할 책임도 존재합니다만, 세상을 향하여, 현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외쳐야 할 사명이 있고, 바른 길로 가지 않을 때는 바로 잡으라고 선포해야 할 책임이 있으며, 여전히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서 불을 밝히고 서 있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도, 우리들이 함께 있는 교회도 이 역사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귀한 주의 복음 위에서 우리의 행함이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치는 은혜의 응답이 될 수 있도록 교회의 사회 참여가 단지 교회와 국가로 서 있는 파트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이 시대를 여전히 위하여 기도하고 이끌어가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로서 이 시대 속에서 그 사명을 감당한다는 책임을 끝까지 부여잡고 가는 그러한 신앙의 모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디도미와 아포디도미, 예수님 단 한 단어를 가지고 모두의 말을 일거에 묶어 세우는 귀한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헌신과 우리의 신앙의 실천들은 바로 이 아포디도미 위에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이 시대 속에서 주의 복음을 따라 살고 신앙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무와 책임을 다해 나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